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0월 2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0322 눌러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10월 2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뭐 큰 개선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이벤트 그리고 패키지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벤트를 보시면은 길드 상인의 특급 상품 추가. 자, 이제 각 마을에 있는 길드 상인한테 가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길드 주화로 각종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웅 도전권 같은 경우는 주간 2회 이렇게 전부 다 구매해 주시는 게 좋고요. 주화가 많다면은 단련해주기 200개도 구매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구매해주고 또 이번에 월간 초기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특별진앙서 이런 것도 구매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난토장 승전의 위장 획득량 2배. 요거는 오늘부터 2주 동안 진행합니다. 그래서 2주 동안 난토장 꾸준히 참여하신 다음에 이렇게 승전의 위장 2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랏빛 스킬 성장의 지원 보급품 요거는 3일 동안 지급해주니까 요것도 금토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올인원 소환 14일 추석부. 요거는 캐시상점에서 추석부 누르시면은 이렇게 올인원 소환 14일 추석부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33,000원이고요. 구성품을 보시면은 33,000원 대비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소과금 유저분들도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찬란한 불꽃의 무구수집. 요거는 이제 필드에서는 장비가 나오진 않고요. 던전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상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collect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경험치 보너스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경험치 보너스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기공 명중, 일반 피해 증폭, 마지막에 방어력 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리고 캐시상점에서 또 교환소를 보시면은 만원의 코인 상점, 신규 아이템들이 생겼죠. 이제 영웅 공허의 기운 성장 주머니는 캐릭터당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주간마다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주간마다 구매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영웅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희귀조차 안 나왔어요. 자, 2개! 아, 까비. 자, 다음으로 신규 패키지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잼 플러스 스텝업. 가격은 5개 전부 다 33,000원이고요. 특징이 있다면은 이제 구매할 때마다 잼이 이런 식으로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구매를 해줄 거면은 전부 다 구매해주는 게 좋고요.
첫 번째 거 구성본 보시면은 신비로운 클래스 11의 소환권 8개, 그 다음부터 이런 식으로 신비로운 클래스가 한 장씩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신비로운 클래스 11의 소환권 12장 받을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웅타의 고대투혼 도전 step up 55,000원, 1,500원, 55,000원, 1,500원, 55,000원, 1,500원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핵과금러 분들만 구매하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소과금러 분들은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소과금러 분들은 당연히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 거 구성본 보시면은 영웅투혼 도전 소환권, 신비로운 투혼, 찬란한 투혼 11의 소환권 4장씩, 두 번째 거 구성본 보시면은 고대 투혼 도전 소환권, 영웅투혼 확정 소환권, 웅타의 주화 2개, 세 번째 거 보시면은 첫 번째랑 구성품 똑같고요. 네 번째 거 고대투혼 도전 소환권, 영웅투혼 확정 소환권, 웅타의 주화 2개, 다섯 번째 구성본 보시면은 이것도 똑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고대투혼 도전 소환권, 노련한 보물사냥권 확정 소환권 2개, 웅타의 주화 2개. 사실 이 정도 시기면은 그래도 고대투혼 확정 소환권은 줘야 되거든요. 근데 고대투혼 도전 소환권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핵과금러 분들한테도 가성비가 구리죠. 자, 다음으로 프로모션 패키지. 먼저 웅타의 고대 클래스 합성 도전 패키지 55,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고대 클래스 합성 도전 상자, 웅타의 주화, 영웅 클래스 메달리온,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10장. 합성 도전 상자 구성본 보시면은 게시자 영웅 클래스 선택권 4장을 지급해줍니다. 근데 이제 고대 확정권을 가끔마다 55,000원에 판매를 할 때가 있어요. 그게 가성비가 좋은데 요거는 솔직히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뭐 나머지도 보시면은 사실 가성비가 구려요. 웅타의 영웅카드 도전 패키지 확정권도 아니고 나중에 또 55,000원에 또 고대 확정권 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가성비 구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웅타의 눈부신 펫소환 패키지, 눈부신 펫 11의 소환권 2장, 찬란한 펫 11의 소환권 10장, 가성비 안 좋고요. 정화대 몽환석 패키지, 요거는 또 핵과금러분들만 구매를 하죠. 소환권이나 정화대 몽환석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정화대 몽환석을 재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몽환석으로는 이렇게 각종 아이템들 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소과금러분들은 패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홈페이지 공지사항 보시면은 개천절 특가 상점 10월 3일부터 10월 6일까지 총 4일 동안 이렇게 특가 상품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1,500원에 찬란한 투혼 11의 성권 8장, 그리고 또 찬란한 클래스 11의 성권 10장, 찬란한 펫 11의 성권 10장. 요거는 이제 1, 2회씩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소과금러분들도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도전 패키지 요것도 이제 6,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요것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소과금러분들은 이거 매일매일 두 번씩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전 패키지도 캐릭터당 1회니까 두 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패키지 소과금러분들은 출석부에서 올인원 소환 14일 출석부 요거랑 방금 말했던 개천절 특가 상점 아이템들 전부 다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0월 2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 개선사항이나 업데이트된 내역이 전혀 없고요. 그냥 신규 패키지랑 신규 이벤트도 나왔죠. 그런데 사실 이번에 개선사항도 없는데 이벤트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쉬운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도 이번에 개천절 특가 상품 소과금러분들이 구매할 만한 게 좀 있기 때문에 요것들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